플로리다 여행 삼 일차 siesta key beach 방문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아무도 없네.
siesta key 비치는 아름다운 해변이었어요. 우리나라 어느 곳에서도 이런 곳을 발견하지 못했죠. 뭐 제가 안 가봤을 수도 있겠지만요.
네, 여기는 siesta Key라는 해변입니다. 아, 이게 왜 키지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지도를 보니까 이게 열쇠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일종의 섬인 거야. 저쪽이 이제 서쪽 해안 쪽인데 이제 서쪽 해변 쪽으로 첫 해가 좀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저쪽으로도 이제 바다 비슷하게 이제 물 영역이 조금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신기한 지형으로 되어 있는 해변입니다.
해변의 모래는 완전히 흰색 모래라 정말 신기했습니다. 더군다나 뭘 만들면 정말 똑 떨어지게 만들어지더라고요. 모래놀이 세트에서 제공해주는 모래성 틀로 아무 생각 없이 툭 던지면 성이 짠 하고 완성되죠. 보통은 이렇게 예쁘게 안 나와요. 다 부서져서 나오기도 하고 섬세한 디테일도 다 뭉개지기 일수죠. 유리 같은 재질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그런지 모래가 엄청 뜨거워지지는 않더라고요. 산뜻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려나? 뜨겁지 않으니 밟을 때마다 부드러운 좋은 느낌이 들었죠. 모래의 질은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모래 조형의 만렙들이 모여 이렇게 생긴 모래성도 조각하던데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아이러니하게도 물성이 전혀 다른 재료로 저렇게 하수구에서 흘러나오는 물도 완벽하게 재현을 하는 걸 보고 양덕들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도착한 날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었어요. 우리나라도 이곳도 한겨울이었죠. 하지만 이곳은 달랐어요. 한겨울이긴 했는데 따뜻했죠. 기온은 거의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안팎이었고 햇살은 따가웠어요. 겨울이라고 느끼기 어려운 날씨였죠. 그나마 수온이 겨울임을 입증하는 수준이었는데 찬 바닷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놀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는 물을 싫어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걸 엄청 꺼렸는데 아이가 워낙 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넉넉히 있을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물개가 되었고 저는 물개의 보호자가 되었죠. 열심히 찍어준 분량만 십 분이 넘는데 저는 오래 보고 있기 좋아도 여러분께서는 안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감상하고 넘어가지요. 더불어서 이곳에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조개 모으기인데요. 모래가 신기한 만큼 신기하게 생긴 조개도 도처에 널려 있으니까 보물찾기 하듯이 아이들과 함께 놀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 바다가 정말 좋네요. 인생에서 이런 해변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물이 차가워. 되게 수온이 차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춥지 않습니다. 그냥 이 자연 바람에 말, 마르기만 했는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뭐 그냥 어디다 갖다 카메라를 대도 다 그림입니다. 그냥, 그냥 그림이에요, 그림. 끝장납니다, 진짜. 한번 꼭 와보시기를 강추합니다.
이렇게 저희의 플로리다 여행이 막을 내렸습니다. 한 가지 정보를 드리자면 플로리다 siesta key 비치는 서해안이에요. 저녁놀이 예쁘죠? 우리나라 안면도 같은 지리적 요건을 가지고 있어서 자리만 잘 잡으면 동트는 모습도 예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안타깝게도 동트는 것도 일몰도 못 찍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물속에서 논 게 너무 추웠고 아내도 저 뜨거운 뙤약볕에 피로를 느끼고 빨리 가자고 했거든요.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사실상 미국 생활 중 첫 장거리 여행이었고 장기간 여행이었습니다. 즐겁고 안 즐겁고를 떠나 진짜 새로운 경험을 폭탄같이 하고 있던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 충분히 즐기지 못했던 것도 있었습니다. 블로그를 하거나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만큼 풍성하게 많은 정보를 얻지 못한 것이 많이 아쉽더라고요. 앞으로도 여행기에서 계속해서 반성하겠지만 언어 장벽 때문에 사람들과 소통하지 못한 것은 진심으로 아쉬웠습니다. 그렇다고 언어를 배워야지 하고 결심을 하진 못했네요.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였어요. 한마디도 영어로 할 수 없습니다. 인사조차도요. 여튼 결론은 즐거웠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내가 남기고 싶어서 남기는 미국 생활기였습니다. 다음 편도 깨알같이 재미있는 이야기 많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